나보다는 남을 위하고 병든 이에게 약을 베풀며 약한 자를 도우는 보살행하겠나이다.
상구보리 하화 중생의 이념에 따라 1988년 불교대학 1기 52명의 입학생으로부터 2023년 개교 35주년 현재까지 약 1만 명이 넘는 불자님들을 졸업시키며
여러분들 자녀들과 또 가정에 부처님 향기가 묻어나서 여러분들이 늘 부처님 품속에 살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졸업식을 위하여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부처님 자비광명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힘든 일도 있으셨겠지만 좋은 것만 빛나는 졸업장과 함께 가슴에 넣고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학장 스님께서 전달하시는 2, 3학번 활동지원금은 200만 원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화합과 발전을 위해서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한 번 더 찍겠습니다. 화이팅 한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네, 감사. 화이팅 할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구호 있습니까? 하나, 둘, 셋. 네, 포즈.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미나바농, 네, 엔딩입니다. 감사합니다. 사진 촬영 마무리하겠습니다.